안녕하세요. 오늘은 좀 간단하게 스킨케어를 같이 하는 영상을 찍어보려고 해요. 지금 다 씻고 스킨케어를 딱 하기 전 상태라서 좀 얼굴이 많이 건조한 상태인데, 저는 스킨케어를 다 화장실에 있는 그 수납장에다가 두는 편이거든요. 그래서 씻고 나서 바로 바를 수 있게, 지금은 살짝 시간이 지난 상태라서 조금 얼굴이 상태가 좀 안 좋은데 바로 같이 잘 준비하는 영상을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간단하게 한번 찍어볼게요. 일단 씻고 원래 바로 화장실에서 스킨케어를 하는데 지금 이제 찍는 거를 좀 준비를 하느라고 얼굴이 살짝 말라있는 상태예요. 그래서 바로 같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저는 저녁에는 꼭 패드로 되어 있는 스킨팩을 사용하는 편이에요. 팩으로는 사용하지는 않고 닦아내는 용도로 사용을 하는데요. 요즘에 제가 쓰고 있는 제품은 라네즈 크림스킨 퀵 스킨팩입니다. 참고로 오늘 제가 렌즈를 안 껴서 앞이 조금 안 보이는 상태라서 약간 시선이 이상할 수도 있는데 살짝 양해 부탁드릴게요. 그래서 먼저 이 스킨팩으로 얼굴을 닦아줄 건데요. 이 스킨팩은 사실 아주 추천까지는 아니에요. 이거를 제가 샘플로 써보고 너무 좋아서 구매를 한 제품이었는데 제가 이 제품을 잘 모르고 구입을 한 것 같아요. 그 샘플에는 아마 한 세네 장 정도가 같이 들어있는 팩이었던 것 그 스킨팩? 스킨 패드였던 것 같아요. 근데 저는 그게 한 장이라고 생각을 하고 사용을 했을 때 너무 촉촉하고 이 스킨이 많이 묻어 있어서 되게 만족을 하고 썼었거든요. 근데 그거를 이렇게 통에 든 거를 구입을 해보니까 닦아내는 용으로 나온 게 아니라 얼굴에 팩으로 사용하는 용으로 나온 거라 그런지 굉장히 얇고 그리고 엠보싱도 전혀 없고요. 위에 부분, 이 패드의 맨 위에 있던 부분은 거의 스킨이 좀 말라 있어가지고 잘 촉촉하다는 느낌이 잘 안 들었었어요. 근데 이제 끝부분으로 가니까 많이 묻어있고 해서 잘 사용하고 있기는 한데 이 제품을 엄청 추천하느냐 하면은 그 정도까지는 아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저는 패드는 목까지 다 닦아주고 귀 뒤까지 닦아주고요. 그리고 반대편으로 입술 각질까지 닦아주고 귀.
까지 닦아줍니다. 이렇게 하고 두들긴 다음에 저녁에는 화장을 다 닦아낸 후에 스킨케어를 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아무래도 잔여물이 남아있다 보니까 이런 패드형의 스킨을 많이 사용하는 것 같아요. 그래야 좀 더 마지막 클렌징까지 완성된 느낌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이걸로 닦아내준 후에 살짝 부족하다 싶으면은 이번에 새로 구입해서 사용 중인 AHC의 프리미엄 EX 하이드라 B5 바이옴 앰플 미스트. 약간 이렇게 보시면은 오일층이 이렇게 같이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흔들어서 쓰는 제품이에요. 그러면 이렇게 잘 섞이고 그 다음에 뿌려서 발라줍니다. 이 제품은 지금 사용한 지 한 2주? 2주 정도 된 것 같아요. 근데 분사력이 엄청난 편은 아니고 정말 안개 분사처럼 나오거든요. 혹시 보이시려나? 약간 요런 느낌. 요런 느낌인데요. 분사력은 사실 제 기준에서는 살짝 답답함이 있기는 해요. 그래서 좀 많이 뿌려야 되는 편이고, 근데 그렇게 많이 이게 분사력이 약하다 보니까 얼굴에 막 흥건히 묻는 편이 아닌데도 불구하고 되게 얼굴이 메마르지 않는다는 느낌이 들더라고요. 아무래도 그 오일층 같은 게 있어서 그런 것 같아요. 근데 그걸 발랐을 때 막 엄청 오일리하다는 느낌보다는 딱 얼굴에 필요한 수분이 딱 차이는 느낌? 되게 마무리감이 마음에 들어요. 오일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하나도 끈적이는 느낌이 아니라 약간 피부의 기초 단계에서 굉장히 약간 쫀쫀하게 잡아주는 느낌이 들긴 하더라고요. 그래서 굉장히 마음에 들게 사용을 하고 있는 미스트입니다. 그 다음에 저녁에 바르는 앰플은 원래 사실 저녁에 매번 바르던 게 있어요. 제가 여기나 여기에 띄워 놓을게요. 에스트라에서 나온 에센스 크림인데 저는 그거 굉장히 즐겨 바르거든요. 근데 딱 어제 다 썼어요. 그래서 아마 한 통을 더 구매할 예정이고, 정말 크림을 에센스로 녹인 것 같은 느낌이에요. 하얀색 우유 같은데 조금 더 농축된 느낌이 드는 크림이거든요. 예, 에센스거든요. 그래서 진짜 소량만 발라도 되게 촉촉하고 정말 엄청 묵직하진 않지만 어느 정도의 보습감이 있는 크림을 바른 그런 느낌이 나는 에센스거든요. 그래서 저는 저녁에 그걸 바르는 걸 되게 좋아하고, 그리고 쉬는 날에는 아침에도 그걸 발라요. 왜냐면 그걸 발랐을 때 살짝 뽀얗게 올라오거든요. 발랐을 때. 그래서 많이 두들겨줘야 얼굴에 좀 스며드는 타입인데, 저는 오히려 그래서 하루 종일 좀 집에 있는데도 좀 얼굴이 뽀얘 보이는 느낌이 들어서 되게 좋더라고요. 그리고 얼굴이 저녁이 돼도 칙칙한 느낌이 들지 않아서, 집에 있어도 얼굴이 너무 칙칙해 있으면 조금 그렇잖아요. 뭔가 느낌, 기분상? 전 좀 그렇더라고요. 근데 그걸 발랐을 때 하루 종일 좀 얼굴이 뽀얗고 촉촉함이 오래가서 저는 그걸 굉장히 잘 썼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지금 가지고 있는 앰플이 요 마녀공장 비피다 바이옴 콤플렉스 앰플인데요. 이거는 지금 50ml, 이건 80ml네요. 80ml 좀 대용량을 제가 구입해서, 먼지가 있나? 전 이거 되게 마음에 들어요. 사실 여름에 쓸 때, 아니다. 여름에서 가을 넘어가는 그 시기부터 사용을 했는데 여름 때는 끈적이지 않아서 좋다고 사용을 했었던 에센스라 사실 겨울에는 좀 건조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했었어요. 근데 전혀 안 건조하더라고요. 그게 더 되게 신기했고, 사실 앰플이나 이런 거 사용을 할 때 되게 큰 기대감을 갖고 사용을 하면은 살짝 실망을 할 수가 있어요. 다음날에 얼굴이 진짜 뽀얘졌다거나 주름이 없어 보인다거나 약간 이런 거를 기대하면은 모든 앰플이 다 마음에 안 들 수 있는데, 지금 현재의 내 얼굴, 지금 현재의 내 얼굴에서 더 안 좋아지지는 않는다라는 느낌이 들게끔 해주는 앰플들이 있거든요. 저는 그 정도에 좀 만족을 하는 편이에요. 특별히 트러블이 올라오지도 않고, 그런데 특별히 갑자기 주름이 생긴 것 같지도 않고, 그런 느낌? 그냥 내 피부의 본연의 느낌을 계속 유지시켜주는 느낌이 드는 앰플들이 있어요. 저는 이 앰플이 좀 그런 느낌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사실은 이거를 재구매를 할까 말까? 아마 안 할 것 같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좀 다 쓰면 다시 재구매를 하지 않을까라는 느낌이 들기도 해요. 그리고 그 다음으로는 이 아이크림을 발라주는데요. 이것도 이번에 미스트 구매하면서 같이 구입을 한번 해봤거든요. 되게 괜찮더라고요. 이거는 AHC 얼티핏 리얼 아이크림 포페이스. 그러니까 얼굴에도 다 쓸 수 있는 미백 주름 개선 이중 기능성 화장품인데요.
어쩌다 보니까 AHC 제품을 요즘에 즐겨서 쓰고 있는데 좀 놀랬어요. 저 처음 써봤거든요, AHC 거. 근데 사용감이 너무 괜찮고 정말 우리나라 화장품 가성비 최고다라는 느낌이 들었어요. 저는 눈밑 팔자주름, 이마랑 입술에 소량 바르고 그다음에 목에도 소량을 발라주는 편이에요. 그러니까 다 바르는 거죠, 거의. <laughs> 이렇게. 저는 노화가 약간 입술에서도 많이 느껴지는 것 같아서 이제 나이가 들면 입술 볼륨도 되게 많이 빠지잖아요. 그래서 입술에도 웬만하면 발라주는 편이고요. 요 아이크림이 되게 좋다고 느껴진 게, 저는 아이크림이 너무 기름지거나 하면은 아무래도 안경을 쓰다 보니까 너무 불편해요. 안경이 이렇게 자꾸 내려가거든요. 이게 아무래도 너무 기름지다 보니까 아이크림들이. 근데 얘는 흡수감이 너무 괜찮더라고요. 얼굴이 흡수가 되게 빨리 되고 사용감이 너무 좋아서 얼굴에 기름기가 돈다라는 느낌이 전혀 없어요. 근데 향이 약간 올드하기는 한데 저는 이런 향 좀 좋아하는 편입니다. 이렇게 다시 해야 되겠네. 이렇게 발라주고 나서 이 정도 발라도 되게 매끈매끈하죠. 충분해요, 사실은 이 정도 발라도. 근데 이렇게 바르고 자면은 아침에 되면 얼굴에 뭐가 안 남아있어요. 많이 이제는 이걸로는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쓰는 크림이 라로슈포제 제품이고요. 이름이 시카플라스트 밤 B5입니다. 이 제품 정말 좋아요. 이거는 다 쓰면 꼭 다시 사고 싶은 제품이고요. 이 정도만 발라도 저녁에는 조금 더 바르는 게 좋긴 한데 이렇게 발라주면은 얼굴이 되게 하얗게 발려요. 처음에 발릴 때는. 근데 이렇게 만지다 보면은, 이렇게 두들기다 보면은 어느새 다 흡수가 됩니다. 너무너무 촉촉하고, 촉촉한데 얼굴이 시간이 지났을 때 칙칙해지지는 않는 그런 제품이고 끈적임도 전혀 없어요. 이 크림만으로의 끈적임은 거의 없는 것 같아요. 근데 너무 촉촉하고 촉촉함도 진짜 오래가고 밤 타입이라서 쓰기 너무 좋습니다.
이제 다 된 것 같아요. 저는 저녁에 이렇게 스킨케어를 하고, 제 스킨케어의 중요한 점은 목까지 다 같이 발라준다는 거예요. 저도 이렇게 한 지 엄청 오래되진 않았는데 그래도 꽤 한 3, 4년 정도는 된 것 같아요. 스킨케어를 할 때 목까지 얼굴이라고 생각을 하고 똑같이 바른다는 생각으로 바르고, 제가 이제 30대다 보니까, 이제 30대는 아니고요. 제가 30대다 보니까 좀 더 촉촉함이 오래가는 스킨케어 위주로 사용을 하고 좀 겹겹이 바른다는 느낌으로 스킨케어를 해주는 편이에요. 저는 제 피부 타입은 중건성인데 겨울에는 좀 건성에 가까운 것 같아요. 저는 저녁에 이 크림도 사용을 하지만 이 크림도 즐겨서 사용을 해요. 좀 많이 건조하다고 생각되는 날에는. 요거는 이니스프리 진저 허니 슬리핑 마스크인데 요렇게 포 타입으로 되어 있어요. 한 10개 정도 들어있거든요. 그래서 여행 갈 때 쓰기에도 좋고 굉장히 진득한 편이라 사실은 요거는 호불호가 좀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렇게 짜서 쓰는 건데 보이시나요? 엄청 찐득찐득해요. 거의 꿀을 바른다고 생각하시면 되거든요. 향도 완전 꿀이고, 근데 이거는 정말 최강 촉촉하기 때문에 저는 호캉스 갈 때 꼭 얘를 데리고 가는 편이에요. 그러면 호텔은 진짜 건조하잖아요. 얘 발라놓으면 아침까지 절대 <laughs> 얼굴이 마르지가 않습니다. 난 정말 극강 건성이다, 얼굴이 다 터서 너무 아프고 힘들다라고 하시는 분께는 꼭 저녁에 이거를 바르고 한번 주무시는 것을 추천을 드릴게요. 지금 쓰는 스킨케어는 여기까지고요. 또 새로운 제품을 사용하게 되면은 또 영상을 찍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스킨케어나 이런 케어하는 거에 대해서 조금 더 얘기하고 싶은 부분이 많은데 그거는 또 기회가 되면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모두 저녁 잘 주무시길 바라고 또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굿밤!